제가 생일이 지났지만 생일 V앱을 하고 싶어서 이렇게 틀었습니다. 이거를 다 세팅을 해주시려고 했었는데 이 정도나 있거든요. 엄청 많은데 제가 이걸 하나씩 보여주려고요. 생, 1, 2, 3, 4, 뭐 많이 있어요. 생일 때는 멤버들이랑 다 같이 도착해서 고기 먹고 또 호비 형이 저를 위한 생일 선물을 하나 선물을 해줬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감동이었습니다. 저도 그 청계천 가보고 싶었어요. 엄청. 정말 엄청 가고 싶었는데 시간이 안 나서 못 갔어요. 이미 부모님은 다녀오셨습니다. 청계천. 다녀왔나? 뭐 하여튼 그럴 거예요. 이거는 방송한다고 해서 이 옷을 입었는데 너무 가운이 속이 약간 많이 비칠 것 같아? 그래서 셔츠를 입었어요. 저 수염 있어서 가까이 못 가요. 네, 좀 멀리서 얘기하겠습니다. 아, 수염이 조금 많이 걱정이 되네요. 또 아우, 이래도 수염 보일 것 같은데? 네. 혹시 여기서도 수염이 보이나요? <laughs> 얼굴이 안 보인다고요? 댓글은 안 보이지만 뭔가 얼굴이 안 보여요 할 것 같아요. 혼자 있으면은 뭐라고 얘기해야 될지 정말 어떻게 재미있게 방송을 해야 될지.
아! 또 곡을 쓰고 싶다는 생각이 또 갑자기 확 들어가지고 곡을 썼어요. 더 결과물이 좋은 노래로 또 들고 나오고 싶어요.
And the moon is the only light you'll see.
여러분, 내일 봐요.
No, I won't be afraid. No, I won't. Just as long as you stay, stand by me.
Stand by me, I purple you, we purple you, we all purple you.
Or the mountain should crumble to the sea. Darling, darling, stand by me.
생일 축하해줘서 고마워요. 안녕.
Oh, won't you stand by me?
안녕, 사랑해요.